주님 앞에 나와 기도한 우리 성도님들, 아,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어, 예수님이 늘 함께 계심을 믿고 딴 길로 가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매 순간 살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어, 말씀 전하기 전에 어, 어제 아마 다 문자 받으신 분들은 받으셨겠지만 어, 김태원 집사님이 어, 소촌에서 지금 장례 중에 있습니다. 오늘 어, 오전 열한 시에 어, 어, 첨단 요양병원 이 호실이에요. 지하 일 층에 있는데 어, 열한 시에 입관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가실 분들은 열 시 삼십 분까지 교회 오시면 같이 갈 수 있고, 또 오늘 저녁 입관 예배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저녁 여덟 시에 위로 예배를 드릴 거니까 어, 여덟 시까지 그쪽으로 오시던지 아니면 일곱 시 반에 교회 출발하니까 그때 오셔서 같이 위로 예배, 어, 하실 수 있고, 또 지금 상황이 장례, 자, 어, 화장장 상황이 그 전국적으로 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삼 일장으로 이렇게 쉽지 않다고, 화장장이 꽉 차서. 그래서 천국 환송 예배도 원래로 하면 삼 일장에서 토요일 날 이어야 되는데 토요일 날 하지 못하고 주일 날 아침, 어, 여덟 시에, 어, 그 정-, 천국 환송 예배를 그 자리에서 어, 그 장례식장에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김종배 집사님이랑 가족들은 이제 집에 와서 하루 쉬고 토요일 날은 있다가 주일날 우리랑 똑같이 이렇게, 어, 장례식장으로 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천국 환송 예배는 주일 아침 여덟 시에, 어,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안치실 앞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함께 하실 분들은 여덟 시까지 주일 아침 여덟 시나 아니면 교회에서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하니까, 어, 이렇게 장례 일정 기억하시고 또 문자에도 보내드렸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 마지막까지 이렇게 읽었는데, 이 말씀은 유다지파, 어제부터 계속 이어졌죠. 유다지파가 각 지역에서 얻은 성읍들을 이제 일일이 다 나열을 했죠. 한 성읍 한 성읍 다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 육십삼 절, 이 마지막에 이 말씀 가지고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예루살렘 거민 중에 여부스 족속, 여부스 족속을 유다지파가 쫓아내지 못했다. 그래서 함께 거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그 마을들의 이름을 쭉 쉽지도 않, 않았잖아요. 쉽지도 않았는데 그 쭉 읽었는데, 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남방에는 유다지파가 얻은 성, 성읍이 남방, 남쪽에는 삼십육 개의 성읍이고, 셰펠라라고 하더라고요. 셰펠라 평지, 평지 성읍은 사십이 개, 어, 남쪽, 남쪽 밑으로는 삼십팔 개, 아니, 저 삼십육 개, 평지는 사십이 개. 그 다음에 유다 산지라고 해서 산, 산간지방, 그, 그 지역에는 서른여덟 개, 어, 또, 어, 마지막으로 유다 광야, 이렇게 그 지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산지, 평지, 광야, 뭐 이렇게 남, 남방, 뭐 네게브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총 숫자를 세보니까요, 백이십이 개라는 거예요. 백이십이 개의 성읍과 촌락들을 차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유다 지파가 결코 작은 음, 걸 받은 게 아니에요. 어, 장자의 축복처럼 정말 많은 기업들을 어, 받아, 받았는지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이 집, 여기 촌락들 가운데요, 이십육 절에 보면 몰라다라는 지역이 나오고, 찾지 않으셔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하살수알도 나오고요. 이십팔 절에 보면 브엘세바라는 지역이 나오고, 또 이십구 절은 에셈, 삼십 절에는 엘돌란, 홀마, 그리고 삼십일 절에 시글락, 삼십이 절에 아인, 림몬, 이렇게 아홉 성읍들이 나오는데, 이 성읍은요, 유다 지파에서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십구 장에 보면 시므온 지파가 받은 땅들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지도를 보면은 더 쉽게 이해가 되거든요. 유다 지파가 밑에, 그러니까 요단 서편의 밑에 쪽을 차지했다면 시므온은요, 그 가운데, 가운데 밑에 쪽에 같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겹치는 거예요. 어, 그래서요, 결과적으로 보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요, 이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에 흡수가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요. 어, 그래서 시므온 지파가 아예 그냥, 어, 없어지는, 어, 그런, 어, 그렇게 되는 거죠. 뭐 이거는 뭐, 뭐 나중에 이야기니까. 아무튼 유다 지파 이 분배된 땅을 이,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만 짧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먼저는요, 이 지금 성읍들을 백이십이 개의 성읍을 다 이야기, 촌락들을 이야기했지만, 어, 지역들을 이야기했지만, 이때 다 차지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다 차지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자, 제비 뽑아서 다 얻은 거 아닙니까? 이 지역들이 다 너희들의 땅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너희들 보고 차지하라는 얘기죠. 예, 차, 차지하라는 얘기예요. 음. 이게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니, 하나님 주실라면은 다 차지하게 하고 나서 주시든지, 어? 아니, 지금은 이만큼을 차지했는데 거기를 또 차지하라고, 어? 물론 그렇게 약속을 받았긴 했지만, 그렇게 약속이 되었긴 하지만, 한편으로 마음 가운데요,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야, 과연 이 땅을 우리가 다 차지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약속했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이 지역을 차지하라고 하겠지만, 뭐 나중에 여부스 족속 이야기도 하겠지만, 뭐 그런 불신앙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요, 우리가 늘 그렇지만 눈앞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현 보이는 대로 믿는 게 아니라, 어, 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고 살아가야 될 존재가 우리라는 거죠. 만약에요, 정말 어, 우리도 마찬가지고 이 지파들도, 유다 지파뿐만이 아니죠. 앞으로 나오는 다 나머지 지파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하나님께서 그 지역들을 자, 여기가 너희 땅이다 하고 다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 차지하지 못했어요. 어, 근데 어떤 사람이 낫겠냐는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은 야, 땅이 되게 많긴 한데 아직 차지하지 못했어. 뭐 어떻게 차지하라는 거야. 어. 어. 그 땅을 보면서 한숨 짓는 사람과 어, 정말 오늘 유다지파처럼 많은 땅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 땅을 보면서 아직 차지하지 못했지만 야, 이 땅을 다 우리가 차지하라고 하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야, 저, 저 땅을 다 차지하면 정말 우리가 얼마나 어, 큰 뭐, 뭐 지파가 될까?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과 차이가 있겠냐는 거예요, 없겠냐는 거예요. 당연히 있죠. 예, 당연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고요. 이스라엘 지파들, 열두 지파들 마찬가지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을 때 그것을 바라보면서 부담감을 가질 것인가? 부담감만 갖고 아, 이걸 어떻게 하냐? 어? 이렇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어? 주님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약속하신 땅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에 우리를 복종시킬 것인가? 어? 이게요, 우리는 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이 관건 가운데 살아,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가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다면 그 땅이, 아니 그 보이는 것이 어, 우리 눈에는 어, 힘들고 어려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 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히려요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우리를 복종시키는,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잖아요. 똑같은 것을 보지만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의 태도와 그렇지 않은 사람의 태도는요 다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어. 어떻게든 하겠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해야긴 해야 돼요. 어? 근데 억지로 하는 것과 예, 부담을 갖고 하는 것과 기쁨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것과 뭐 나중에 성취된다 할지라도요 그 과정에 있어서요 큰 차이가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요 그 과정에서도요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기쁨을 얻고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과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에 우리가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우리가요 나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말씀 육십삼 절을 보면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언제까지요? 예, 오늘까지. 예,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했다 이 얘기를 해요. 음. 다른 집, 다른 그 뭐 이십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 기록된 그 수많은 성읍들은요, 그래도 어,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 정복이 되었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예루살렘, 이 여부스 족속이 사는 곳, 이 곳만큼은요, 유다 지파 내에 있으면서도 오랜 시간, 예, 그 시간이 언제까지인지 아십니까? 다윗의 시대까지라는 거예요. 다윗의 시대. 진짜 오래죠. 진짜 오래. 어.
정복되지 않고 여부스 족속에 의해서 계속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오늘 말씀에 보면요, 쫓아내지 못하였다 라고 해서 그들의 힘이, 유다지파의 힘이 부족해서 이렇게 쫓아내지 못한 것처럼 나오기도 해요. 그런데요, 십육 장 말씀을 보거나 아니면 나중에 사사기 이쪽 말씀들을 보면요, 물론 유다지파를 딱 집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뭐라고 나오냐면요, 쫓아내지 못하였다고가 안 나오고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나와요. 뭐, 뭐, 뭐 했다고요? 쫓아내지 아니하였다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다른 그 이 말이 맞는 것도 같기는 해요. 유다 지파가 받은 땅들을 다 정복했단 말이에요. 어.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힘을 합쳐서 그 여부스 족속, 그 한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 뭐 아무튼 어, 쫓아내지 못했든지 아니면 쫓아내지 않았든지, 네? 이거는요, 하나님 앞에서요 큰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이미 하나님께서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모세를 통해서요 뭐 하라고 했다고요? 진멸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남겨두지 말라고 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유다 지파도 마찬가지고 다른 지파들도 다 똑같아요. 다. 어. 남겨놓은 거는요 큰 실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이유가 있어서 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신명기 이십 장 십팔 절에 보면요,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케 할, 범죄케 할까 하노라. 어, 하나님 다 아셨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 말씀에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열조와 함께 자려니와 이 백성은 들어가 거할 그 땅에서 일어나서 이방신들을 음란히 쫓아 나를 버리며 내가 그들과 세운 언약을 어길 것이라. 예. 왜 그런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보니까요 딱 두 가지예요. 왜 그들을 진멸해야 되냐? 첫 번째는요, 그들은요 가나안 족속들은 악한 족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멸해야 되는 거고, 네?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요, 두 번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범죄케 하게 한다는 거예요. 어. 다 진멸해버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그러면요 그들이 믿던 신들요 아무 영향을 끼치지 못한단 말이에요. 다 진멸해버렸다면 모르죠. 그죠? 그들이 뭘 믿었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가나안 땅은 농경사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알, 아세라, 농경사회의 신을 섬기는, 믿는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농경사회예요. 유, 유목민, 유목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들을 첫 이렇게 들어왔을 때 사그리 그냥 다 진멸했다면 뭐 농경, 농경사회 신 이고 뭐고 어딨어요. 음? 근데 그러지 않은 결과 그들이 믿던 신을요, 하나님과 같이 믿게 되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유다 지파도 마찬가지고 다른 지파들도요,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일부러 남겨놓으신 거예요. 말씀을요. 이 육십삼 절요, 보라고, 보라고. 어. 나중에 어떻게 됐냐고. 어. 쫓아내지 않으니까 결국 우상숭배하게 되고, 어. 멸망하게 된 거 아니냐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가요, 오늘 하루도요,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리 작은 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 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이 들어온다면 과감히요, 쫓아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내 마음 가운데 죄짓게 하는 생각들, 죄짓게 하는 마음들, 언행들, 어, 정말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요, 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유다 지파는 여부스 족속을 남겼다 할, 할지라도 우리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생각 가운데에서 진멸해 버릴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들을, 하나님 원하지 않는 행동들을 진멸해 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흠없고 순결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유다 지파를, 유다 지파에게 나눠준 그 땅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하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나라가, 아니 그 민족이, 그 족속이 얼마나 크고 강대하고 위대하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 말씀대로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아, 유다 지파들이 여부스 족속을 남긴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는 아무리 작은 거라도 죄된 생각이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남기지 않는 삶이라는 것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고 순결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장례 중에 있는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 그 가정 가운데 천국 소망을 어, 가질 수 있는 그런 믿음, 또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위로받는 장례 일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